한수지기자, BTOB, BTOB, 이민혁이 너도, 나도, 무대를 첫 공개했다. 점일호 1호 후 2시 서울 광진구 S24 라이브홀에서 BTOB 이민혁의 첫 솔로 앨범 HUTAZONE 허타존 발매 기념 쇼케이스가 열렸다. 이날 이민혁은 파격적인 탈색 헤어와 강렬한 스타일로 등장했다. 그는 기존 BTOB의 이미지도 그렇고 저는 특히 락팬들에게 부드럽고 다정한 이미지가 강했다. 며 이번엔 셀럽의 느낌을 내고 싶었다. 귀도 30년 만에 처음 뚫고 탈색도 하며 새로운 시도를 많이 했다. 고 말했다. 이민혁, 퓨브엔터테인먼트 이어 여자 아이 들소연이 피처링을 한 너도 나도 무대가 펼쳐졌다. 누디스코요 소를 가미한 퓨처하우스 장르인 너도 나도 는 신나고 풍성한 사운드와 댄스로 시선을 사로잡는다. 무대를 마친 뒤 이민혁은 너무 신나서 오버해서 살짝 틀렸지만 나도 놀랄 정도로 자연스럽게 넘어갔다. 면허스 레를 떨기도 했다. 그는 너도 나도에 대해 여자 아이들 소 연을 염두에 두고 작업했다. 소연의 쫄깃하고 터프한 랩이 더해지면 다이나믹해지겠다고 생각했는데 예상보다 더 좋았다. 며 고마워 소연아 라고 덧붙였다. 이민혁, 퓨브엔터테인먼트 허타존 은 더블 타이틀곡 YA를 비롯 여자 아이들 소연이 피처링을 한 너도 나 도 BTOB 육성재가 함께 부른 꿈인가봐요를 포함한 총 11곡으로 구성됐다. 이민혁은 솔로 앨범 전곡을 작사 작곡 프로듀싱하며 뮤지션으로서 면모를 드러냈다. 허타존은 15일 오후 6시 각종 올라.
Inimwan toil tong heongado enda.
이민혁, 파격 섹시로 컴백한 이민혁, 19만 115, BTOB, BTO B, 이민혁, 첫 단독 콘서트 HUTAZONE, Tonight 개최 BTOB, BTOB, 이민혁, 두 번째 콘셉트 이미지 공개, 청순 버전 B. 2B, BTOB, 이민혁, 솔로 앨범 HUTAZONE, 허타존. 콘셉트 이미지 공개 BTOB, BTOB, 이민혁, 첫 솔로 앨범 tracklist 공개, 뮤지션 면모 뽐내 BTOB, BTOB, 이민혁, 스케줄 티저 이미지 공개, 본격적인 솔로 데뷔 카운트다운 대장금이 보고 있다. 이민혁, 다정다감 남자친구로 변신, 진미랑 알콩달콩. 다비치, 다비치, 강민경, 어둠 속 빛나는 미모, 귀여운 뿜뿜. 외식하는 날 이동준 이승준, 반전식 생활 고백, 전라도식 한식 먹고 자랐다. 박지민, 본방사수를 부르는 빛나는 미모, 고혹적인 모습. 해볼라고, 유병재 양세형 손담비 권현빈 출연, 흥미로운 직업 군도전 위치모먼트, 보드카페에서 행복한 하루를 보내는 멤버들, 팬들은